안녕하세요. 낚시놀이터 TV 안중호입니다. 이번 주에 계속 지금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돼 가지고요. 일주일 내내 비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도 비 오는 날, 월요일 날 비 오는데요. 근데 지금 마침 지금 해가 막 뜨고 있습니다. 근데 1시부터 다시 비가 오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한여름에 이렇게 비가 오니까 오히려 낚시하기가 좋습니다. 민물 낚시는 아주 운치도 있고요. 근데 오늘은 지금 잠깐 해가 바짝 떴는데 여기 지금 안성의 마둔 낚시터 나와 있습니다. 마둔 낚시터가 지금 여기가 거의 규모가 거의 호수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17만 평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두 군데가 이게 장교가 나가게 되어 있는데 저쪽은 좀 수준이 지금 좀 공사, 저 다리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좀 소음도 있고 저쪽이 좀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쪽에서는 안 되고 이쪽에 지금 보니까 좌대가 두 대가 모서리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좌대는 하루에 2만원, 그리고 그냥 일반 그냥 저기 손마터 같은 데 이렇게 자리 잡고 하시는데 15,000원이거든요. 1인당. 그러니까 예, 낚시하기는 좋은데 지금 요 공사 때문에 여기가 낚시터가 많이 좀 시들시들한 것 같아요. 근데 수심이 지금 방금 전에 사장님과 여기 얘기를 했는데 수심이 30m라고 그럽니다. 난 민물에서 30m인데도 처음 들어봤거든요. 3m도 깊은 편인데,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중층 낚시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인 거거든요. 뭐 릴낚시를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좀 이따가 중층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내려오니까 여기 뭐 매점하고 먹거리 휴게소도 있는데 거기도 지금 다 비어 있고요. 요새 장마철이라서 그런 건지 운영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사장님이 잠깐 지금 병원에 가셨다 지금 오시는 길이라서 오시면 한번 말씀 좀 나눠보고 지금 또 내려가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 좌대비를 계산하고 여기 지금 이 낚시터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게 수심이 엄청 깊어가지고요. 지금 저쪽에도 또 이런 비슷한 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저 위쪽에 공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요. 저쪽 좌대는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쪽은 운영을 지금 거의 안 하고 계신다고 그러고요. 지금 이쪽을 보니까 예, 지금 좌대가 지금 이렇게 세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 끝에 쪽에 두 대가 있고요. 여기 지금 작은 거 한 대가 지금 하얀 거 한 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지금 저쪽 끝에 거는 지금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길 저기는 수심이 30m라고 합니다. 나 민물에서 30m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 저기는 그리고 좌대비를 지금 조금 더 달라고 그러시는데 지금 제가 그래서 여기 일단은 여기도 지금 손님이 한 명도 없습니다. 오늘은 비가 장마철이 접어들었어요. 오늘 조금 있다가 지금 날씨는 지금 잠깐 바짝 좋은데 1시부터 또 비가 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좌대를 지금 흰색 좌대, 근데 여기도 지금 수심이 한 15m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자리를 잡았고요. 지금 아주 여기는 진짜 아주 풍경이 지금 산세가 지금 둘러싸여 가지고요. 여기 금강산이 아니라 금광산이라고 있어 가지고요. 뭐 지금 사방팔방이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곡물이 내려오고, 예, 합류가 되다 보니까 물도 맑은 편이고요. 예, 지금 고기도 여기는 좀 주로 떡붕어 위주로 많이 잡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경치도 좋고 좋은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지금 여기 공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요. 공사 소음이나 이게 좀 어떨 땐 좀 먼지도 좀 날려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그게 문제인데 낚시, 중층 낚시하기에는 아주 좋은 저기가 아닌가, 아주 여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예. 지금 올림 낚시는 따로 여기 만들어 놓으신 데가 있는데 수심이 저쪽은 낮아서 아마 저쪽에서 올림 낚시를 하고요. 이쪽은 지금 아주 지금 경치도 좋고, 예, 지금 여기 좀 수심도 깊고, 여기는 진짜 중층 낚시하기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바닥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중층 낚시할 때 있게 각목이 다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중층 낚시들을 많이 하십니다. 예, 각목이 쫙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쫙 설치되어 있고요. 예, 아주 물도 잔잔한 게 지금, 예, 경치가 좋아서요. 여기 화장실도 있네요. 내려오는 길목에 화장실도 있고요. 예. 지금 저밖에 없어서 그런지 지금 식당도 운영이 안 되고 있고요. 지금 오늘 제가 날짜는 잘 잡은 것 같은데 아무도 없어서 좋긴 한데, 예, 좀 너무 혼자밖에 없으니까 좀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약간. <laughs> 예. 어이구, 이야, 어휴, 색깔이 엄청 환하네. 은색이네. 예, 크진 않은데, 아, 여기가 씨알이 굉장히 작은. 아유, 야, 이거, 아, 조기만 하네. <laughs> 딱 집에서 먹는 조기만 해. <laughs> 예. 자, 이거 빼는 것도 빼내야지. 어휴, 예. 어휴, 어휴. 어이구, 어이구. 오! 아이고, 너무 이쁘게 생겼네요. 은색으로. 아이고, 예, 아이고. 예. 알았다. 빨리 빼줄게요. 아프죠? 예. 예. 아이고, 이게 굉장히 입도 깔끔하고, 고기질이 굉장히 여긴 청정지역이라서 그런지 고기가 굉장히 깔끔하고 이쁜 스타일이네요. 예. 아이고, 이거 빼야 되는데 지금 잠깐 바늘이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좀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예. 아이고, 와. 우, 아까 거보단 좀 컸네요. 예, 근데 손맛이 좀 약합니다. 여기는 고기가 좀 작아서 그런지 떡붕어는 아니고, 예.
하나, 둘, 셋. 예, 오늘 15초 펴가지고 낚시 아주 즐겁게 했고요. 아침 여기 오니까 한 9시쯤 조금 넘어서 도착해서 지금 한 4시쯤 됐습니다. 지금 이제 마감을 하려고 그러는데 보니까 굉장히 잔고기가 많아요. 근데 청정지역이다 보니까 이 지역도 굉장히 17만 평? 그리고 수심도 막 30m가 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고기는 굉장히 깨끗하고 예쁩니다. 그 대신 좀 크진 않고요. 대어는 아니고 손맛은 아주 크게 느끼진 못했는데 고기가 굉장히 하얗고 예쁩니다. 상처도 하나 없고요. 그래서 아주 오늘 즐거운 낚시였고요. 예, 많이 잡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 즐거운 낚시였던 것 같습니다. 중층 낚시에 여기도 하나의 메카가 아닐까. 안성 쪽에 그런 쪽이 많은데 예, 마둔 낚시터 아주 즐거웠습니다. 예, 이걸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나 여태까지 중층 낚시를 쭉 오면서 바닥에 앉아서 나무자대를 놓고 썼었는데, 저는 좀 몸이 체중이 약간 나가서 그런지 좀 바닥하고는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좀 낮은 자대를 하나 또 어떻게 싸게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 역시 이게 좋습니다. <laughs> 저한테는. 바닥에서는 진짜 너무 허리가 아프고 아버지 다리 하면은 또 건강에도 안 좋다는 소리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맞는 것 같아서 예, 좀 그 대신 좀 다리를 짧게 해가지고 낮은 자대로 해가지고 했습니다. 아주 오늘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